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오늘은 개명에 대해서 조금 거론할까 싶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개명에 대해서 참 많이 관심이 있습니다. 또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개명을 허가하셨을 때는 또 개명을 해도 된다 했기 때문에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개명을 하시기 전에 조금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개명은 왜 그러냐면 사주는 어차피 지어진 거라 못 바꿉니다. 그렇지만 개명은 본인들의 사주의 오행에서 없는 것, 오행에서 부족한 거를 여기에서 맞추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사주에 흙이 많다. 그러면 흙이 많은데 여기에서 흙을 보완시킬 수 있는 사주가 또 뭘까? 요걸 보시는 게 개명이거든요. 그런데 개명을 하시고 나면 반드시 이 개명은 모든 법적으로 전부 다 바꿔주시고요. 바꿔주시고 나거든 반드시 이거를 소리음으로 계속 불러주셔야 되는 게 제일 관건입니다. 40이 넘어서 50이 넘어서 개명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자주 불러주지 않는다라면 그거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나는 꽃에 불과하지 않았다. 이 시와 똑같습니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개명을 하면은 저는 항상 그러거든요. 집에서 녹음기라도 좋으니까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한 시간이라도 이렇게 녹화되어서 부를 수 있도록 해놓으세요 이러거든요. 그렇게 함으로 해서 이게 소리음이잖아요. 한글은 소리음, 한문은 획순이거든요. 그러면 이 소리라는 거는 우주의 파장의 소리가 전해지라는 거거든요. 개똥아 개똥아 부르니까 우리가 개똥이처럼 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왜 옛날에 양반들이 보면 아호 아명 이렇게 지었죠. 아이들이 개똥밭에 빨리빨리 죽기 때문에 허들의 이름을 적어줬잖아요. 그리고 다시 크면 호, 이래서 그 아이의 이름을 왜 그러냐면 그 아이의 자라나는 이름과 그 아이가 앞으로 살아가는 그것과 같이 해줘야 된다. 이래서 호를 같이 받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태명 받는 거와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한글을 부르는 거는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거는 소리음, 파장이에요. 그래서 그 소리음으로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대신 한글은 기역, 키역이 이제 나무다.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목화토금수가 있다면 기역, 키역은 나무다. 표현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이름을 가주는 거는 요 사람한테 부족한 거를 보완해서 들어가되 계속 불러줘야 된다. 소리음으로. 그래서 우주에서 소리의 파장이 돌아오고 돌아오고 릴레이식으로 가고 오고 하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이름을 한문으로 풀어서 그 이름을 해주는 거는 뭐냐면 한문의 총 획순이 있잖아요. 우리가 성은 바꿀 수 없고 이름에 그러면 총 획순으로 그 사람이 20획이 되면 좋다, 27획이 되면 어떻다, 여기 총 획순이 이름을 풀어갈 때 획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 획순을 보시고 총 획순을 붙잡아서 요 획순이 됐을 때 요게 이 사람하고 사주에서 맞다 안 맞다 이렇게 풀어내는 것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보는 거거든요. 개명을 본인들이 원하셨을 때는 이 아이들을 하셨든 어른들이 하셨든 뭔가 조금 변화를 두기 위해서 이 이름을 바꾸실 거거든요. 바꾸었을 때는 뭔가 새로운 어떤 의사를 던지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개명을 우리가 했었을 때는 본인들이 내가 얼마만큼 이 새로운 이름을 10년 동안, 만약에 20년 동안 이 아이가 살아오면서 이만큼 오셨는데 이 20년 동안 불러온 획순 이상으로 이 이름을 계속 불러주셔야 돼요. 은행에서 불러야 되고 친구간이 불러야 되고 우리가 동기들이 불러야 되고, 그래서 학교 쪽에 개명을 많이 하는 이유가 친구간들이 굉장히 많이 불러주잖아요. 누구야 누구야 이래서. 그래서 그 이름을 개명을 뜻을 두는 의미가 있다 이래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개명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들도 이름을 많이 바꿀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사주가 여자분의 사주인데 남자의 사주가 가지고 있을 때는 우리가 약간 중성적인 이름이 좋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해줄 때가 있고요. 또 이름은 너무 거창한데 그 사람은 오해로 또 가정주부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름은 본인한테 무겁습니다. 좋은 게 없습니다 할 때가 있거든요. 왜? 이름은 너무도 하늘의 뜻을 세상에 알린다 이런 이름이 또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거는 뭐 하느냐? 집에서 그냥 밥그릇 씻고 있어요. 이게 이 사람하고는 전혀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이름 때문에 오히려 몸이 아픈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명은 우리나라에 한 번밖에 못 바꾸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중을 좀 귀하시고요. 무조건 이름의 뜻이 좋다, 한문의 뜻이 좋다 해서 본인들이 그 이름을 안아들이지 말으시고요. 내가 이 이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인가를 먼저 보셔야 된다 이래 보거든요. 무조건 좋다고 하여서 요즘 80년대 지었던 이름이 빈자 이름이 많았죠. 그리고 뭐 90년대 그때 이름 지었던 게 한글 이름, 뭐 아름이, 가름이 뭐 이런 이름들이 좀 많았고요. 우리나라 이름들이 좀 그렇죠. 지금은 또 20년대, 20년대 요 정도 보면은 또 밑에 받침을 전부 다 빼서 뭐 세리, 유리 뭐 이런 이름들이 좀 많죠. 뭐 외국으로 가는 애들 또 그것 계산해 가지고요. 그랬는데 이름이 시대 따라 따라가지 말고 이왕이면 그 사람이 그 이름을 썼을 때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이래 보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정치를 하지 않고 법을 다루지 않고 그 사람이 나라의 관을 쓰지 않는데 그 사람 이름에다 법 헌자를 집어넣어 놓으면 이 사람이 얼마나 이름이 무겁겠냐는 거거든요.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 이름을 집어넣어놔서 뭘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그래서 이름도 내가 그 이름을 감당할 수 없으면 저는 그 이름 버려라거든요. 그 이름 버리세요. 내가 지금 뜻이 그게 안 되는데 왜 그 이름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보거든요. 또 우리나라에서 쓸 수 없는 불용 문자라는 게 지금 참 많습니다. 그걸 일일이 다 거론하자면 한 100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그러면 일제치하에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에서 불용 문자로 떨어진 게 대표적으로 다 아시죠? 아들 자자, 뭐 복복자, 뭐 그리고 우리가 강강자, 그리고 우리가 뭐 극할 극자, 순할 순자, 난초 난자, 또 뭐 있지? 그리고 사랑애자, 그리고 또 순할 순자, 뭐 믿을 신자, 이런 게 전부 다 불용 문자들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쓸 수 없는 불용 문자들이에요. 옛날에 엄마들이 뭐 영자, 미자, 순자, 아름다울 미자도 참 불용 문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때 미자, 뭐 미자, 순자, 뭐 숙자 이렇게 다 했던 이름들, 요런 이름들이 우리나라가 쓸 수 없는 거. 일본의 잠재에서 국화 국자도 이름에 넣지 마라. 그거는 왜 일본의 국화가 국화잖아요. 자, 그 나라의 꽃이. 그러다 보니까 국화 국자도 불용 문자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쓸 수 없는 글자들이 불용 문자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요거는 인터넷에서 조금만 알아보시면 요거는 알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요런 이름들이 의외로 좀 많으실 건데, 아유 뭐 세상을 뭐 아직 더 뭐 이만큼 살았는데 하시지 말으시고요. 요 좀 안 좋은 이름은 버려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번 좀 바꿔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이름의 무게는 욕심내서 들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 생각이거든요. 이름의 무게만큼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를 가지세요. 이름의 무게만큼은요. 우리가 그래서 옛날 임금들 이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 백성이 쓸 수 없는 한자를 쓰셨어요. 우리가 보면 매산자도 우리가 불용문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정조임금 이름이 뭐 이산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양반 이름은 매산자를 안 적었거든요. 이건 뭐냐면 임금의 이름은 일반 평민이 쓸 수 없는 한자를 쓰셨어요. 그거와 똑같이 그분들은 임금이기 때문에 쓸 수 없는, 일반 백성은 그 한자를 쓰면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이름 써도 됩니다. 그렇지만 그 뜻을 감당할 수 없으면 욕심내지 맙시다. 욕심내면 오히려 개명해서 본인들이 몸이 더 아프고 개명해서 오히려 본인들이 더 힘들어요. 더 힘들기 때문에 내가 되는 일이 안 된다 이래 보거든요. 그래서 요즘 남자들도 아이들 사주에 엄마들이 굉장히 이름들을 크게 넣으시는 엄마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오히려 그 큰 이름 때문에 아이들이 엇나가는 아이들이 제일 많아요. 수끝 웅자, 용용자, 큰 대자 이렇게 지은 애들 치고 우리나라의 저 주먹계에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름이 내 아들에 대해서 이름을 이쁘게 짓고 싶다. 그러면 우리 아들에게 무겁지 않고 우리 아들이 그 이름에 질질 끌려다닐 수 않는 요런 이름이 이 아들에게 가장 좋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명이라는 거는 나라에서 인가했으니까 나라에서 바꿔도 좋다 해도 좋다 허가가 떨어졌으니까 이 이름으로 30년 살아왔는데 별 볼 일 없었고 40년 살아왔는데 좋은 꼴 없었으면 바꿔보세요. 바꾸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욕심내지 말고, 정말 욕심내지 말고, 나한테 옷도 그렇잖아요. 나한테 좀 아, 합당하게 딱 맞다 이러면 활동하기 좋잖아요. 그런데 옷이 너무 꼭 맞으면 이거는 참 밥 먹기 참 힘들고, 옷이 너무 헐렁하면 이거는 입고 다닐라니 빌려 입은 옷 같고, 그러니까 옷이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낙낙해야 그래도 입을 때 이쁘죠. 이름이 옷과 같습니다. 너무 날창거리지도 말고 너무 꽉 맞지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자랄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아빠한테 이름값하고 살아라. 그러니까 공명삼자, 우리가 이름을 불렀을 때 저승사자님이 공명삼자를 부르듯이 우리 이름값하고 살아야 되거든요. 40년 30년 내 이름값 제대로 한번 하고 살아보시려면 내 이름값이 요만큼 와서 별 볼 일 없으면 한번 바꾸고 개명 한번 하고, 그러나 무겁지 않게, 그러나 요 이름값을 다시 한번 해보겠다 하시고 발복하실 것 같으면 정말 소리음으로 멋지게 해서 내 이름 한번 소리내게 해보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우리 민 실장도 이름을 좀 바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 네, 바뀝니다. 왜 바뀌느냐면 그 사람의 사주가 예를 들어서 이때까지 5월에 태어났다 해서 5월이라 이름을 지었는데, 그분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뭐 해경옹주 이랬듯이 공주 이름들은 보면 지금 우리가 이름이 지금 시대에도 비지지 않을 만큼 이름이 이뻤어요. 공주들, 옹주들 이름을 보면 선화공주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렇듯이 그 시대에 이렇게 뭐 노비들의 이름은 천시대였잖아요. 5월에 태어나서 5월 이거듯이 대이는 대로 왔듯이 이름이라는 거는 의외로 큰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이름을 바꾸면 그 사람의 왜 그게 바뀌느냐 하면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바뀝니다. 누군가 그러셨죠. 사주를 못 바꾸면 마음가짐이라도 바꿔보라고. 마음가짐을 바꿔보면 그 사람이 뭔가의 자기의 행동이 바뀌게 돼 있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보면 그 무게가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 이름을 너무 좋은 걸 바꾸다 보니까 그 여자분은 그 이름 때문에 아프더라니까요. 오히려. 그래서 이 이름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는데 우리나라 법이 한 번밖에 못 바꾸는 걸 알고 있습니다. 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알기를. 그래서 손을 못 대는 걸 알고 있습니다. 라고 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이분이 욕심을 내었던 과유불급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자꾸 욕심내지 마세요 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 이름 바꾸면 사주가 바뀝니다. 그러나 욕심내지 마시고요. 그거는 바꾸라 개명을 제가 하라고 부추기는 게 아니고 본인의 마음을, 흐트러진 마음을, 낮아진 마음을, 본인이 부정적이었던 마음을, 본인이 낮추어졌던 마음을 대잡아 가라고 그런 게 필요한 계기의 시작점으로 이렇게 한번 바꾸라는 것이지, 이름 바꾸었으니까 나는 무조건 바뀌었다라고 밀고 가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